시민 배심법정이란 시민 생활과 밀접한 시정 주요 시책 또는 장기간 해결되지 않거나 반복적으로 제기되는 갈등에 대해 공개적인 토론과 심의를 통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제도입니다. 수원시 시민배심법정은 삼십 인 이상의 연서로 시민배심법정 심의 신청이 이루어지며 심의 대상 결정위원회에서 시민배심법정 상정 여부를 결정합니다. 심의 대상 결정위원회에서 심의 대상 적합으로 결정하면 시민배심법정을 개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민배심원의 결정에 따라 판결이 이루어지면 판정관은 이를 공표하고 신청인과 피신청인에게 통지하게 됩니다. 시민배심법정은 심의대상 결정위원회와 판정관, 부판정관, 그리고 시민예비배심원으로 구성해 운영됩니다. 시민예비배심원은 시민배심원 후보 집단으로서 공개 모집 백 명 이내, 추천 모집 백 명 이내, 총 이백 명 이내로 구성되며 시민배심법정 개정이 결정되면 시민예비배심원 중 열 명에서 스무 명을 시민배심원으로 선정합니다. 우리 수원시 시민배심법정은 이천십이 년 일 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총 세 번 개정된 바 있습니다. 수원시 시민배심법정은 이천십이 년 팔달구 매산로 삼가 일일오 다시 사 구역 재개발 사업구역 지정 해제 및 추진위원회 허가 취소에 대해 처음으로 개정되었습니다. 시민배심원단은 재개발 반대 측에서 청구한 지구 지정 해제건은 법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 있어 기각하고 추진위원회 허가 취소는 수원시에서 토지주 전수조사를 통해 취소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결정은 정책에 반영되어 팔달구 매산로 삼가 일일오 다시 사 구역 재개발 사업이 수원시 도시계획위원회에 회부됐으며 구역 지정 해제 및 추진위원회 허가 취소 결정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공동주택 층간소음 예방과 갈등 해소 방안 마련을 위해 시민 배심법정이 개정되었습니다. 시민 배심법정에서는 문제 해결을 위해 공동주택단지 내 주민조정위원회 설치, 공동주택 분쟁조정 조례 제정 등의 시민배심원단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신분당선 역명 선정을 위한 시민 배심법정이 개정된 바 있습니다. 현재 광교중앙역과 광교역인 당시 에스비 공오역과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의 광교역 명칭 사용에 대한 의견 대립을 조율하기 위한 안건으로 시민배심원단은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이 광교역명을 사용하도록 평결했으며 수원시는 평결 내용을 국토교통부 역명심의위원회에 제출해 역명이 결정됐습니다. 이처럼 수원시 시민배심법정은 다수의 이해가 얽혀있거나 사회적 갈등을 일으키는 집단 민원 등의 중요 사안에 대해 이해관계가 없는 시민이 배심원으로 참여해 평결하는 제도입니다. 평결 결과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정책 결정 과정에 적극 반영되므로 수원시정 운영에 시민이 참여하는 새로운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삼 년에 개정된 공동주택 층간소음 예방과 갈등 해소 방안 마련에 관한 영상으로 시민 배심법정 운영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자료입니다.
배심원 선서를 하겠습니다. 배심원 선서하면은 오른팔을 전부 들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배심원 선서. 선서. 우리 배심원들은 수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시민 배심원 법정에서 정해진 심리 절차에 충실하게 참여하여 사실을 정당하게 판단하고 공정하고 편견 없이 바람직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이 자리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배심원 대표 배상윤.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요즘 그 아파트 공동주택의 그 층간소음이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뭐 사건화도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시작이 되었습니다. 에, 오늘 이제 진행 순서는 신청인과 피신청인의 어떤 진술을 들어보고요. 그다음에 의사라든지 이런 관련, 예, 그럼 오늘 절차에 좀 협조를 해주시고 이 배심 법정이 원만히 끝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한 사람이 정신적 이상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잠이 깨기를 반복하다가 네 살이 넘는 현재까지도 문 두드리는 소리, 갑자기 들려오는 윗집 발자국 소리에 반응하여 눈이 휘둥그레져서야 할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적 미비로 인하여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층간소음 문제에 대한 명확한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신청인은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배심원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예. 다음은 그 우리 신청인의 대리인께서 오늘 그 신청인을 대리하셔서 신청 취지와 신청 원인에 대한 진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구체화하는 청구 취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신청인이 지금 진술하신 것처럼 그 지금 피신청인이나 기타 기관에 부탁하는 부분은 하나하고, 그 환경부 이웃사이 센터와 비슷한 유사한 중재기구를 설치해달라. 그다음에 층간소음의 예방 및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달라라는 주택법 제오십이 조 제이 항 제육 호를 보면 어, 시군구의 공동주택관리 분쟁조정위원회를 둔다라고 조례로 지정을 해달라는 겁니다. 두 번째, 어, 층간소음 문제에 대해서 심의나 예방활동을 할 수 있는 자문위원회를 설치해달라.
그 다음에 오해, 이 어, 아래층 사람들의 오해로 인해 가지고 받은 스트레스 또는 어, 아래층 주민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한 배려와 선량한 그런 주의 의무 반드시 염두에 두고 이 판결을 좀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피신청인 대리인은 어, 주민들이 어떠한 불이익도 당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지금 피신청인이 모두 진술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건설사와 그리고 또 관리 책임이 있는 수원시 내지 경기도 내, 내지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를 이 자리에서 발언할 것을 엄숙히 선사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청구인 이계욱.
예, 곧 자리에 앉아주시죠. 저희, 예.
차를 타고 신고 현장에 출동합니다. 통상 경찰에 신고 접수, 접수되는 그 층간소음 시비 다툼은 그 개인적으로 뭐 관리사무소에 항의를 하고 어, 층간소음 가해자 피해자일 수 없는 그 특히 그 생활소음이라 경범죄 처벌법으로 단속하는 것이 그 경찰 조, 조치로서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또 하나 묻겠습니다. 층간소음이 발생해서 출동했을 때 상층부 주민이 의도적으로 소음을 발생시킨 것 같습니까? 아니면 비의
큰 그, 그 뭐 형사사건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예.
구조적인 문제 같습니다.
그렇죠.
층간소음 문제의 본질적 해결이 처벌의 강화에 있다고 봅니까? 아니면은 합의를 유도하는 방향, 방향이 옳다고 봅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까?
법적 구속력이 없으면 향후에서 일이 발생됐을 때에 그
이 씨는 범행 직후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검거 당시 이 씨가 만취 상태였던 점으로 미뤄 술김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흥입니다.
법의 기준에도 주택법의 아파트를 신규로 짓는 아파트는 그 법적 기준치는 만족을 하고 지금 짓고 있습니다. 이제 법, 그 도저히 그 뭐 층간소음의 그 소음이나 이런 민원들은 상당히 그 주관적인 민-, 어느 사람은 좀 뭐 강하게 느낄 수도 있고 어느 사람은 조금 뭐 덜 민감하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렇다 보니까 소음, 층간소음이 도저히 뭐 발생이 안 되면 좋겠지만은 위층은 위층 나름대로의 배려를 좀 해야 되겠죠. 아래층에. 그럼 뭐 우리 집 바닥은 위층에서 아래층에서 보면은 소리, 뭐 청소기 돌리는 소리 이런 소리들은 가급적이면 이 층에서도 자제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래층에서는 가지시고 조금 뭐 위층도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좀 배려를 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는 참고인으로서 본 시민배심법정의 합리적 판단을 위해 객관적 사실에 대해 양심에 따라.
주택의 이웃 간의 관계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고 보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소음진정관리법에서 기준 설정이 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소음 기준을 가지고 초과 초과.
그러고 나서 건물이 지어지고 입주민이 들어가면 층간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뭐 당연하다고 말씀, 저, 어, 말씀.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말씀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문제.
우리 충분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는 일단 신청인이 아닙니다. 어, 그 부분을 좀 상기를 하셔서 신청 취지가 피신청인에 대한 형식이 되는 것에 대해서도 해도.
그래서 층간소음의 논의를 하면서 저도 어, 새로운 많은 걸 또 배우게 되었고 어, 여러 가지 또 느낀 것도 많았습니다. 에, 아까 이제 신청인 대리인이 주장한 청구하신 그 일곱 개 안건에 대하여 우리 배심원분들께서 심도 있게 심의하셔가지고 세 가지에 대해서 결정을 해주셨고, 저희 판정단도 공동주택 단지들은 각 공동주택 단지 내 층간소음 문제 해결을 위한 주민조정위원회가 설치하도록 하고, 수원시는 이런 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